안녕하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복잡하고 흔들리는 마음 때문에 지친 분들을 위한 선도 수행, 지감 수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감은 말 그대로 감정을 멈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외부의 자극에 쉽게 끌려다니고 영향을 받는데요. 지감 수련은 이러한 외부의 부딪힘에서 벗어나 의식을 외부가 아닌 내면으로 가져오는 훈련입니다. 지감은 단순히 눈을 감는 것 이상입니다. 관찰자의 눈을 뜨고 외부가 아닌 내 몸과 내 몸에 흐르는 에너지 감각에 몰입하겠습니다. 이렇게 몸의 에너지에 온전히 집중하게 되면 뇌파가 알파파 이하로 떨어지면서 복잡했던 머릿속의 잡념과 감정들이 사라지고 고요한 안정 상태에 접어들게 됩니다. 뇌가 기의 흐름과 같은 주요 정보 처리에 몰입하는 동안 감정이나 잡념의 정보 처리가 멈추게 되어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입니다. 이제 이 간단하고도 명쾌한 원리를 바탕으로 지감 수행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어깨, 가슴 편안하게 하시고 자, 손끝에서 탁탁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오십 번에서 육십 번 정도 두드리겠습니다. 이제 양손을 맞닿게 하시고 손바닥, 손바닥의 열감 느껴봅니다. 손끝, 손끝에 의식을 두시면 심장이 뛸 때마다 아주 미세하게 손끝에서 맥박이 뛰는 것이 느껴집니다. 이제 손을 약간만 벌려보겠습니다. 손이 떨어졌는데도 양손바닥에 온도가 느껴지고 손끝에 맥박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양손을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가깝게 합니다. 벌어지고 가까워집니다. 손이 벌어지고 가까워집니다.
벌어지고 가까워집니다. 양손은 그저 계속해서 벌어지고 가까워지기를 반복하는데 내 의식을 그 손과 손 사이 공간에 두십시오. 양손은 벌어지고 가까워지는 것을 반복하고 나의 의식은 손과 손 사이 공간. 자, 손과 손 사이 그 공간에 느낌이 있습니다. 온도가 느껴질 수도 있고 무게감이나 질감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뭉글뭉글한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어떤 자력감 같은 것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따뜻한 느낌 혹은 차가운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 손과 손 사이 공간의 느낌. 나는 그저 계속해서 손을 어깨 너비만큼 벌렸다 모으기를 반복하고 내 마음을 손과 손 사이 공간에 두십니다. 그 공간에서 흐르는 나의 생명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무게감으로, 온도로, 질감으로, 부피감으로 느껴집니다. 그 느낌에 계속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아주 작은 느낌도 그 느낌을 따라가십시오. 아주 작은 느낌도 소중히 여기시고 그 느낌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네, 이제 천천히 양손을 무릎 위에 내려놓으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쉽니다.